충북도가 흑살림과 협약을 맺고 우리 아이 먹거리 할인 쿠폰 지원 사업에 동참합니다. 우리 아이 먹거리 할인 쿠폰 지원 사업은 기업의 사회공헌 사업으로 십팔 세 이하 양육가정에 채소와 과일 등 친환경 먹거리 할인 쿠폰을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은 아이를 키우는 조부모 또는 부모가 충청북도 같이 자란 플랫폼에서 신청한 다음 휴대전화 번호로 발송되는 할인 쿠폰 문자를 기업별 전용몰에서 사용하면 됩니다. 영동 세계국악엑스포 조직위원회가 국립국악원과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엑스포 조직위와 국립국악원은 국악의 전통적 매력과 현대적 해석을 조화롭게 담아낸 개폐막식 주제 공연과 소속 국악원 브랜드 공연 등을 기획하게 되며 국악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우수 콘텐츠를 개발하고 전시하게 됩니다. 조직위는 국악진흥의 중심 국립국악원의 풍부한 경험과 역량이 더해져 이천이십오 영동세계국악엑스포가 성공적인 국제행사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공연 구성 및 전시관 조성 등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가 이천이십사 년 고향사랑 기부 모금액이 오억 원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목표액인 이억 구천만 원을 훌쩍 넘긴 오억 육백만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과 비교해 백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충북도가 현장 홍보 부스 운영에 주력해 도내외 서른두 개 기관을 방문해 고향사랑 기부제도와 답례품 알리기에 힘썼고 기부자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에너지 취약계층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에너지 복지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들은 에너지 효율성 향상과 안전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에너지 효율 플러스 사업을 추진해 소상공인과 복지시설을 대상으로 고효율 냉난방기로 교체해 에너지 비용을 절감합니다. 엘피지 용기 사용 가구 시설 개선 사업을 통해 주택 가스 사고를 예방합니다. 마을 단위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 보급 사업을 추진해 농촌 마을이 안전하고 편리한 엘피지 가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시와 한국택견협회가 충주 어린이 택견단 창립단원을 모집합니다. 대상자는 만 구 세에서 십사 세 학생이며 택견 유경험자나 다른 무예 유단자는 우대됩니다. 음성군이 푸드뱅크 이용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인원이 많을 경우 기부식품 확보량 등을 감안해 우선순위에 따라 선정됩니다.
괴산군이 상반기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산업 신규 이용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자는 이용권을 지원받아 필요한 서비스 및 제공기관을 선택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천 의림지 삼한초록길 알몸 마라톤 대회가 오는 십이일에 열립니다. 참가는 연령과 성별 제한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충주시 호암예술관에서 일월 십이일 열두 시와 두 시, 네 시에 가족 매직쇼 공룡 애니멀쇼가 진행됩니다. 인디언들의 빛의 매직쇼, 일루전 마술, 공룡쇼로 구성됩니다. 관람 가격은 예매 시 이만 천 원입니다. 충북문화관 숲속갤러리에서 일월 십이일까지 청년예술가 통합기획전시 지층의 경계에서가 진행됩니다. 시각예술 분야로 활동하는 청년예술가 삼 인의 평면회화, 설치, 도예, 영상작품이 전시됩니다. 관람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